섬광, 잔상, 속도와 소음의 공연은 전통과 현대성 모두로부터 환대받지 못한 채 잊혀버린 여성국극의 역설적인 현존으로서의 표상이자 현대 퀴어 공연의 계보를 상상하고자 제작되었습니다. 백스테이지에서 분장을 통해 서서히 남성으로 변해가는 이 세대 여성국극 남역배우 이등우의 모습과 남역 연기에 관한 그 자신의 구술은 판소리 춘향가 중 이몽룡이 부르는 사랑가로 이어지고 텅 빈 객석을 바라보며 공연되는 그의 섬세한 춤사위는 한량무가 전제하는 전형적인 남성의 태도를 슬그머니 전유합니다. 이등우의 이미지를 지나면 사 인의 현대 퀴어 퍼포머들의 수행을 다시 배치하는데 남성 중심적이고 성별화된 연극계에서 늘 독자적이고 위반적인 캐릭터를 제공해온 레즈비언 연극배우 이리, 페미니스트 퀴어 접점으로서의 드랙 문화와 커뮤니티를 마련하고자 분투해온 드래킹 퍼포머 아장맨, 장애여성극단 춤추는 허리의 연출가이자 장애인 배우로서 매우 예외적인 행위미학을 만들어온 서지원, 트랜스젠더로서 경험하는 몸의 불협과 분절의 감각을 음악적 형식으로 적극 도입하는 전자음악가 키라라의 무대와 음악이 그것입니다. 이들의 실천은 안정적인 장르 공연을 탈주하는 형식적 도전과 자신의 신체 경험이 견인하는 불편하고 이상한 몸의 변칙적 수행 사이를 진동하며 거의 사라질 뻔한 여성국극의 역사를 퀴어 공연이라는 맥락으로 다시 소환합니다. 퀴어 이론가 제스베어 푸아는 교차성으로서의 정체성 모델을 제안해온 근래의 퀴어 정치학 담론을 배치, 아상블라주라는 개념으로 이동시키고자 제안합니다. 푸아는 퀴어 정치학이 배치 모델을 관점화함으로써 국가 차원의 통제와 감시가 분류해내는 인종, 성별 등의 고정성에 도전할 수 있으며 인식론적 의지 대신 존재론적인 생성들, 즉 알 수 없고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것을 지지함으로써 존재하기를 넘어선 생성되기를 가능케 할 것이라고 봅니다.
무엇보다 퀴어 배치에 대한 푸아의 논의는 인식론적인 앎이 존재론적인 앎으로 자리를 이동함으로써 더 많은 육체성들의 구체적 정동을 깨우치게 한다는 점에서 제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작품이 취하고 있는 존재론에 대한 환기는 대개의 퀴어 예술에서 드러나는 정체성 정치에의 맹목적 신뢰와 시각예술이 당연시하는 시각성이라는 정언 명령으로부터의 해방을 이끌고자 또한 강조된 것입니다. 이 작업에서의 상상적 계보는 서로 간의 이미지적 유사성을 경유해 인식론적으로 또한 존재론적으로도 어떤 불안정성을 향해 가는데, 이는 퀴어 공연자들의 퍼포먼스가 매우 비순응적이고 불안정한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점, 그 불안정성이 반복적으로 수행됨으로써 퀴어함을 재차 구성해낸다는 것에 관심을 둘 뿐 정체성이라는 안정적인 통합성을 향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들은 수행함으로써만 퀴어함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것에 동의하면서 적통의 계보와 구분되는 체계화되지 않는 산발적인 감각과 정동을 통해 서로와의 연결감을 상상하게 합니다. 곤혹스러울 정도로 손에 잡히지 않는 이미지, 거의 착취에 가까운 극단적인 명멸의 속도, 그리고 부서진 듯 잘게 쪼개진 비트에 폭주하는 사운드는 언제나 이 세계와 불화함으로써만 존재해온 퀴어한 몸들의 존재론 그 자체입니다. 따라서 이 작업은 정상성이나 안정성의 지붕 아래로 포섭되지 않는 동시에 먼 땅에 스스로를 유배시키지 않으려는 존재학의 재편이자 쉼없는 생성학의 전략을 구사하고자 합니다. 퍼포먼스 아트는 오랫동안 신체에 요구되는 안정적 통합성과 정상성의 관념을 미학적이고 정치적인 차원에서 재차 거절하고 문제화해왔습니다. 여성국극이 고수해온 한국 판소리 전통의 근간인 구음전수라는 존재론적 원칙은 이 작업에서 보다 신체적이고 수행적인 차원으로 그 의미를 확장하고 움직이는 몸들 사이를 흐르거나 멈추거나 유예되거나 중첩됨으로써 퀴어한 몸들의 상호적 전수라는 방법론으로 이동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작업은 queering으로서의 performing을 감각하는 순간들을 새롭게 배치해 예술 실천에서의 퀴어적 전회를 반복적으로 환기하려는 동, 노력인 동시에 공적 역사 바깥으로 질주하는 퀴어 미학의 정치적 근간을 확보하려는 열망의 산물이기도 합니다.